하나님 말씀은 요한복음 삼 장 일 절로 십칠 절에 있는 말씀 함께 교독하겠습니다. 그런데 바리새인 중에 니고데모라는 사람이 있으니 유대인의 지도자라.
그가 밤에 예수께 와서 이르되 랍비여, 우리가 당신은 하나님께로부터 오신 선생인 줄 아나이다 하나 아, 하나님이 함께 하시지 아니하시면 당신이 행하시는 이 표적을 아무도 할 수 없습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를 볼 수 없느니라.
니고데모가 이르되 사람이 늙으면 어떻게 날 수 있사옵니까? 두 번째 모태에 들어갔다가 날 수 있사옵니까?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물과 성령으로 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느니라.
육으로 난 것은 육이요 영으로 난 것은 영이니.
내가 네게 거듭나야 하겠다 하는 말을 놀랍게 여기지 말라.
바람이 임의로 불매 네가 그 소리는 들어도 어디서 와서 어디로 가는지 알지 못하나니 성령으로 난 사람도 다 그러하니라.
니고데모가 대답하여 이르되 어찌 그러한 일이 있을 수 있겠나이까?
예수께서 그에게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는 이스라엘의 선생으로서 이러한 것들을 알지 못하느냐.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우리는 아는 것을 말하고 본 것을 증언하노라. 그러나 너희가 우리의 증언을 받지 아니하는도다.
내가 땅의 일을 말하여도 너희가 믿지 아니하거든 하물며 하늘의 일을 말하면 어떻게 믿겠느냐.
하늘에서 내려온 자 곧 인자 외에는 하늘에 올라간 자가 없느니라.
모세가 광야에서 뱀을 든 것 같이 인자도 들려야 하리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이 그 아들을
그 세상에 보내신 것은 세상을 심판하려 하심이 아니요 그로 말미암아 세상이 구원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오늘은 믿는 자들의 거듭남이라고 하는 말씀으로 증언하고자 합니다. 사람은 태어날 때부터 그리스도인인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그리스도인이 되기 위해서는 다시 태어나야 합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처럼 사람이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를 볼 수 없다라고 강조하시면서 말씀하셨듯이 새로운 탄생, 즉 중생은 우리의 삶 속에 꼭 필요한 것입니다.
또한 하나님의 주권적 권능으로 거듭났다면 우리는 영적으로 성장하도록 힘써야 할 것입니다. 중생은 하나님 한 분만의 일이지만 그리스도인의 삶에서 성장하는 것은 공동적인 일이기에 우리들은 이웃과 함께 하나님과 더불어 애써야 할 것입니다. 이 본문 내용을 살펴보게 되면 니고데모라고 하는 유대인의 지도자가 한 사람 있었습니다. 유대인의 지도자가 당시에 예수님을 만난다고 하는 것은 이단 알을 만나는 그러한 경우와 같아서 그가 밤에 예수님을 찾아가 만났습니다. 그가 묻기를, 인사하기를, 랍비여, 우리가 당신은 하나님께로부터 오신 선생인 줄 압니다. 하나님이 함께하지 아니하시면 당신이 행하시는 이 표적은 아무도 할 수 없다라고 그렇게 인사를 합니다. 이 예수님께서 어, 네가 아무개구나 하고 이런저런 어, 말씀을 나누지 아니하시고 직설적으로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를 볼 수 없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요즘 우리들의 용, 어, 유행하는 용어로 말하자면 어, 내가 찐으로 너, 너에게 말하겠다. 사람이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 하나님의 나라를 볼 수 없다라고 이렇게 찾아온 어, 니고데모에게 말씀을 하십니다. 니고데모는 유대인의 지도자였었지만 그가 이 질문, 이 답변에 의아한 생각이 들었습니다. 사람이 늙으면 어떻게 날 수 있습니까? 두 번째, 모태에 들어가서 다시 태어나는 이런 일을 해야 합니까? 라고 묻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다시 말씀하시기를 사람이 물과 성령으로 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가 없다. 육으로 난 것은 육이요 영으로 난 것은 영이다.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육의 탄생과 영의 탄생을 구분해 주셨던 것입니다.
그때 니고데모가 다시 묻습니다. 어찌 이런 일이 있을 수 있습니까? 그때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이 너는 이스라엘의 선생으로서 이러한 것을 알지도 못하느냐 라고 되묻습니다. 그리고 하시는 말씀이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함이다 라고 그렇게 답변을 하시면서 하나님의 아들을 세상에 보내신 것은 세상을, 세상을 심판하려 하심이 아니라 그로 말미암아 세상을 구원하는 어, 그 목적이 있음을 말씀해 주셨습니다. 여기서 이 과정을 보게 된다면 인간이 세상에 태어난다고 하는 탄생, 그리고 거듭난다고 하는 어, 영생, 그리고 어, 세상을 구원하는 어, 구속의 문제가 깊이 담겨져 있, 있습니다. 흔히들 생각하기를 사람은 태어나서 한평생 살아가면 되겠다 라고 그렇게 생각을 하지만 예수님은 세상에 육으로 태어났다면 부모님을 통해서 세상에 출생했다면 이제 예수님을 통해서 영, 영적으로 다시 태어나야 하고 그 태어남은 육으로 그냥 살아가듯이 그저 어, 살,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세상을 구원하는 데 있다. 이, 구원하는 데에 참여하면서 살아야 한다라고 그렇게 설명해주고 있습니다. 여기서 십육 절에 보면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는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너 하나님 믿느냐, 구원받았냐 라고 이렇게 물으면 아, 나 다 알아. 성경에 있는 말씀 다 알고 있고 너 그렇게 믿고 있어 라고 하는 말로 답변을 합니다. 믿는다고 하는 것과 안다는 것. 안다는 것은 세상에 있는 정보를 우리가 캐치하듯이 그렇게 안다는 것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인터넷을 통해서 정보를 수집한다고 할 때 어마어마한 어, 그러한 정보량이 인터넷에 담겨져 있습니다.
하나님을 안다고 하는 것은 이처럼 정보의 일부분, 그 중에 하나, 그래서 나는 알고 있다 라고 하는 것이죠. 그런데 잠언 일 장 칠 절에 보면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식의 근본, 이거늘 미련한 자는 지혜와 훈계를 멸시한다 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안다는 것, 하나님을 경외한다는 것, 하나님을 섬긴다고 하는 것, 하나님과 더불어 살아간다고 하는 그것은 지식의 근본이다. 지식이 아무리 좋다 하더라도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지식은 지식이 될 수가 없다는 거죠. 하나님을 아는 그것이 지식의 기초가 되고 그 지식은 통해서 지혜롭게 살아가야 되는데 미련한 자는 지혜와 훈계를 멸시한다 라고 지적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면 안다는 거와 지식, 지식을 알고 있다는 것, 정보를 얻고 있다는 것, 거기에는 그 다음 단계를 생각해 본다면 그것은 깨달음입니다. 사전적 의미로서는 기본을 제대로 모르고 있던 사람이 사물의 본질이나 진리 따위의 숨은 참뜻을 비로소 제대로 이해할 수 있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이 깨달음인데, 지식을 알고 그 이치를 알아서 깨달은 사람을 지식인이라고 얘기를 하고 학자라고 얘기를 하고 교수라고 얘기를 하고 어, 그 호칭을 굉장히 크게 의미를 부여하고 어, 살아갑니다만, 그러나 성서는 아는 지식을 갖고 깨달은 데에 그치지 아니하고 거듭남의 의미로 한 단계 더 발전시키고 있습니다. 거듭남이라고 하는 것은 사전적 의미로 본다면 원죄로 죽었던 영이 예수님을 믿어 영적으로 다시 태어나는 것을 의미한다고 이야기하고 있는데, 요한일서 일 장 삼 절에 있는 말씀을 보면은 태초부터 있는 생명의 말씀에 관하여는 우리가 들은 바요 눈으로 본 바요 자세히 보고 우리의 손으로 만진 바라 이 생명이 나타내신 바 된지라. 이 영원한 생명을 우리가 보았고 증언하여 너희에게 전하노니 이는 아버지와 함께 계시다가 우리에게 나타나신 바 된 이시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보고 들은 바를 너희에게 전함은 너희로 우리와 사귐이 있게 하려 함이다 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데, 우리가 보고 들은 바라고 하는 것은 지식이요 앎입니다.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보고 들은 바가 있다는 거죠. 그게 이것은 정보를 얻은 것이고 가지고 있는 지식이고 또 앎입니다. 그런데 보고 들은 바를 거기서 그친 것이 아니라 너희에게 전한다 라고 그렇게 했습니다. 전한다고 하는 얘기는 그 보고 들은 바가 확신에 찼고 또 거기에 진리가 있고 거기에 영원한 삶이 있다는 것을 깨달았기 때문에 전하는 그러한 일이 벌어지는 건데, 그저 아는 것을 알려준다고 하는 것은 전한다고 하는 말보다는 지식의 전달이라고 가르치는 그런 교사의 일로 이해할 수 있을 줄 압니다. 그리고 너희로 우리와 사귐이 있게 하려 합니다. 이것이 거듭남의 사람의 모습이요. 또 이 사귐이 있다고 하는 것은 아버지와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와 더불어 누리는 위함이고, 또 이것을 이런 글을 쓴다고 하는 것은 우리의 기쁨이 충만하게 하려 합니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부부가 함께 살아가다가 싸웠습니다. 싸웠다는 것은 팩트입니다. 그래서 기분 나빠서 돌아섰습니다. 만일 여기서 멈췄다고 하면은 그는, 그들은 이혼할 수밖에 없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아, 우리가 싸웠구나. 뭐가 문제였었지? 그래. 상대가 이러이러한 것에 대해서 나도 이렇게 이렇게 했던 것이 이런 것이 원인이 됐구나. 그것은 깨닫는 것입니다. 저 원수라고 생각한다면 그 싸움은 치달아갈 수밖에 없지만, 그러나 그 상황을 이해하고 상황을 살펴본다면 그것은 삶의 위치에 뭔가 어그러져 있음을 발견하는 것이고 그 위치에서 무언가 잘못됐다고 하는 것을 안다면 그것은 깨달음일 것입니다. 그 깨달은 자가 거기에 머물러 있지 않을 것입니다. 그래서 미안하다 이야기할 수 있고 사랑한다 이야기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것이 오늘 본문이 얘기하고 있는 사귐이라고 하는 말씀으로 이해할 수 있을 줄 압니다. 이처럼 우리들이 살아가는 삶 속에 모든 상황과 그 여건 속에서 이렇게 단계적으로 성장해야 하는 것인데, 어느 사람들은 그래, 우리가 싸웠어, 내가 잘못했어, 이 판단과 비교만 하고 거기서 끝난다면 그것은 깨달은 사람의 의미가 아닐 것입니다. 그래, 사과해야지 하고 사과를 못합니다. 안 합니다. 내가 잘못했지. 잘못을 알면서도 그 잘못을 이해하거나 받아들이려고 하고 있지 않습니다. 세상에 되어지는 모든 움직임이 다 이렇게 돌아가고 있는 그것 잘못되어졌어 라고 한다고 하면은 그것은 지식으로 알므로 그치는 것일 것입니다. 여기에 문제가 있지 라고 깊이 생각하고 뭔가 깨달았다면 그 다음에는 사귐으로 들어가야 하는 것이 오늘 본문의 말씀이고, 또 성장, 어, 그렇게 성장해 가야 된다는 것, 그것이 거듭남의 모습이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오늘 본문 속에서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함이다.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그 믿는다고 하는 것이 안다는 것, 그렇다고 하는 것, 거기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진정 영적으로 거듭난 그 삶 속에서 영생을 얻으려 가고자 하는 이 니고데모의 질문이 참 어리석고 어, 정말 초보적이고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처럼 너는 이스라엘 선생으로서 이런 것들도 알지 못하느냐 라고 물으셨던 그 모습처럼 니고데모가 초라한 모습일런지 모르지만, 그러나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깨닫고 그 사귐에 들어갈 수 있다면 그는 성장하고 거듭남의 삶을 살아갈 수, 살아가는 사람이 됐습니다. 니고데모의 이러한 삶의 도전, 이것은 알고자 하는 것이요, 이러한 니고데모의 도전은 깨달아가는 그러한 과정이요, 그 깨달음은 거듭남의 결과를 가져올 수 있다고 하는 사실을 우리는 깊이 생각해 보면서 그저 하루 일과 속에서 이렇게 저렇게 살아가는 그 속에서 기분 좋았다, 기분 나빴다, 행복했다, 즐거웠다 이런 것에만 그칠 것이 아니라 주어진 여건 속에서 우리가 살아가야 한 그 삶의 의미가 어디 있는지를 알면 아는 대로 한 단계 더가 깨달아 삶의 변화가 있어야 할 것이고, 그 깨달음이 있다면 거듭남의 과정을 통해서 하늘나라를 볼 수 있고 구원받는, 나의 구원만이 아니라 이웃을 구원해내는 그러한 우리의 삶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